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11월 남은 기간하고 12월 동안 어떻게 될 수 있다? 10에서 15% 정도의 조정은 언제든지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왜? 자, 11월 25일, 11월 마지막 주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주. 비트코인이 1억 3,560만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뭐, 살짝, 일봉상으로는 좀 이렇게 흔들렸는데, 한 10% 정도 빠졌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흔들렸다가 지금 뭐 계속 유지 잘하고 있습니다. 뭐, 이게 흔들린 것도 아니지, 솔직히. 근데 계속 보고 있는 사람들 어때? 쭉 분봉상 보면 자꾸 내려가는 것 같잖아, 이렇게. 큰일 났다, 어떻게 하지? 이랬을 거지만, 결국은, 이래 잘 머물러 있습니다. 이건 뭐냐? 그럼 지금 단기 강세니까 요게 지금 단기 이평선인데 올라갔다 멀어지면 단기 이평선 돌아오고 또 올라갔다 멀어지면 단기 이평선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좀 계속 한동안 가지 않겠나. 언제까지? 11월, 12월까지는 저는 요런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습니다. 요 노란색 선이 이제 월선이거든요. 30일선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엄청나게 과열이면 요 선까지는 한번 요렇게 터치하고 올라가는 일도 생길 건데, 요거는 근데 언제쯤 보느냐? 1월 이후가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럼 니 뭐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분 계시잖아요. 그냥 지난 두 데이터를 다 보는 겁니다. 뭐 사람들 야 이번엔 다르다 이번엔 달랐다라고 이야기하는데 한번 볼까요? 뭐가 그렇게 달랐는지. 자, 요게 지금 무슨 표냐면은 비트코인 해마다 월별로 어떻게 올랐는지 보는 건데, 지금 올해가 어때요? 여기 이때부터 지금 10월이잖아. 10월, 11월 진행 중인데 현재 39%예요. 그러면 가장 비슷한 해가 언제야? 2020년 요때하고 2016년이란 말이에요. 그 요 두 날을 보면 어때? 2020년 27%, 42%, 46%. 뭐야? 왔다. 수익률 끝내주네, 그죠? 예. 다 좋았어, 다 좋았어. 세계 다 좋았어, 2020년. 자, 그리고 2016년도도 한번 봅시다. 어땠어? 14%, 5%. 요때 11월은 좀 작았습니다. 의외로, 그죠? 그런데 연말이 어땠어? 30.8%가 올랐습니다. 그러면 다음 해가 중요한 거 아니야? 원래 이렇게 따라가도. 그럼 다음에 한번 볼까요? 2016년에 다음엔 2017년이잖아. 1월 달엔 거의 본전이면, 그죠? 마이너스 0.04%. 2월을 보니까 오, 23%. 꽤나 괜찮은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2020년에 다음에 한번 볼까요? 2021년 어우 14, 36, 29 죽여줬네요. 그죠? 이날 1월, 2월, 3월까지 계속 수익률이 좋았습니다. 그럼 2017년도 2월까지는 좋았잖아. 2021년도도 1, 2, 3월까지는 좋았잖아. 아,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럼 올해도 일단 1월, 2월까지는 만약에 똑같이 흘러간다면 일단 2월까지는 잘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 대선이 있던 해에 연말 10월, 11월, 12월 다 좋았고, 그 다음에 일단 1월, 2월까지는 좋았다. 3월은 조금 차이가 있죠. 3월은 2021년도는 좋았고 2017년도에는 좀 마이너스 9%. 근데 그 이후로 갑자기 엄청 또 좋아졌어. 얘는 죽여주는 게 뭐 3월까지만 버텼다면 다 좋아. 9월 한 달 빼놓고 이런 멋진 달이 있었고요. 2021년도 봅시다. 와, 3월까지 쭉 갔죠. 중간에 3개월 안 좋았다가 10월까지 랠리를 찍고 이때부터 이제 하락장 온 거죠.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뭐 내년에 1, 2월까지는 일단 보자. 2월까지는 잘 나갈 가능성이 크다. 상승할 가능성이 확률이에요. 확률. 확률이 높다. 그렇게 좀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가 오기 전까지는 그럼 뭐야? 왜 그러면 과거엔 이랬을까? 지켜보니까 다 뭐예요? 대선 다음에잖아. 다음에. 그죠? 대선 다음이고 반감기 다음에 새 정부가 취임하니까 초반에는 생각보다 다 분위기 좋네. 1월 달에 취임이잖아요. 취임하면서 좋았던 적도 있고 별로였던 적도 있지만 그 다음 달에는 다 좋았다. 3월 달에 좋으면 중간에 안 좋아지고 3월 달에 안 좋으면 계속 좋아지는 요런 차이점이 있었네요. 두 번은. 아무튼 그렇습니다. 차트로 봐도 마찬가지죠. 그때 2016년도잖아. 2017년도 이제 넘어가는 해였거든. 지금 요렇게 보면 별로 안 오른 거겠죠. 16년 만에 쭉 제가 확대해서 볼게요. 10을 보면 어때요? 이때 전고점을 이제 뚫고 올라가는 시점이잖아. 그죠? 그러더니 어떻게 됐느냐 보니까 1월까지 올랐네. 그럼 요걸 가리고 볼까? 이렇게 보면 어때요? 전고점을 돌파하고 어땠다? 1월달까지 졸라 달렸다. 이때도 자 이평선 봅시다. 어때요? 단기 이평선을 잘 따라서 올라가고 중기선을 이 한 달선을 한 번도 안 깨고 계속 잘 올라간 모습입니다. 그 뒤에는 뭐 난리쳤죠. 난리쳤다가 중요한 건 2017년도 연말부터잖아. 그죠? 연말부터였는데 제일 잘 치고 올라갔을 때가 언제 조정이 한번 왔냐? 요때가 왔고, 요럴 때 뭐 무수히 많았죠. 이런 거. 그렇긴 한데 한번 골든 크로스가 다 돼서 정배열이 되고부터는 중기선 한번 터치하고 계속 단기선 따라 올라갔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투자하시면 되고요. 자, 2021년 봅시다. 이때도 마찬가지. 지금 11월 달까지 볼까요? 11월 달 거. 이렇게 보니까 12월 연말에 요 중기선 31선 한번 딱 터치하더니 그냥 계속 또 12월 달리고 1월 달까지 갔습니다. 고점 찍고 항상 좀 빠졌네. 그죠? 1월 달까지 찍고 좀 빠지긴 했는데 이때는 어땠다? 역시나 31선 한번 깨고 계속 또 타고 올라갔다. 그래서 지금 2017이랑 2021이랑 이렇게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1월 초반까지는 랠리가 다 이어졌죠. 그래서 지금 요때를 고민을 제일 한번 해봐야 된다는 거지. 1월 돼서 졸라 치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그래도 일단 현금은 조금은 만들어내, 완전 다 100% 매도는 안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분할 현금화는 조금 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인데, 그거는 이제 그때 되면은 제가 어디서 알려드린다? 멤버십에서 제 계좌 운용하는 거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때 대응을 해 나갈 수 있겠죠. 그러면 어떻겠어? 요럴 때 좀 매도했는 거, 여기서 끝나고 이런 내려올지 올라갈지 요거를 이제 또 지켜봐야 되겠죠. 그게 또 확실하게 보고 난 뒤에 다시 더 들어갈지 아니면 가지고 있는 물량만 이렇게 들고 갈지 그때 돼서 또 판단한 거죠. 근데 이제 과거에 비하면 올해는 너무 분위기가 뭐 다들 뭐 이번엔 다르다 이번엔 다르다라고 하는데 뭐 조금 다르긴 합니다. 왜? 초강대국인 미국 정부가 이렇게 밀어준다고 한 적이 없었으니까. 다들 지금까지는 어땠어요? 비트코인 어떻게 했어? 팼잖아. 쥐어 팼잖아. 못 때려서 안달이었는데 이 비트를 지금은 다 밀어준다잖아. 그러니까 이거 예전보다 이 상승률이나 이런 조정 더 적으면서 상승은 더 커야 되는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근데 현재까지로 봤을 때는 과거하고 그렇게 다른 건 모르겠어. 느낌적으로는 분위기는 훨씬 다르다라고 하는데 과거에는 그런 거 없었는데 상승률은 훨씬 컸어요. 2017년도 저점 대비 고점 훨씬 퍼센티지 높았습니다. 2021년도도 마찬가지 훨씬 퍼센티지 높았습니다. 이때 뭐 대통령이 밀어준다고 한 적도 없었고 미 정부가 뭐 국가적 자산으로 한단 말도 없었고 현물 ETF도 없었습니다. 다 없었는데 이때 상승폭은 훨씬 컸다. 왜? 일단 전체 시총 자체가 작았잖아. 지금은 덩어리가 커진 탓도 있다. 그러니까 뭐 돈이 아무리 많이 들어와도 예전보다 상승 퍼센티지, 이 수익률로 따졌을 때는 과거보다 못하지 않겠는가. 지난 사이클의 저점 대비 약 20배 갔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사이클은 지금 저점 대비 20배 가면 얼마예요? 5억이잖아. 5억. 5억 가야 정상인데, 야, 이제 5억, 이 분위기 5억까지 가겠나 내년에? 아, 좀 긴가민가 하긴 한 거죠. 그래서 저점 대비 한 10배 정도로 보면은 그래도 한 2억 5천에서 3억 정도 그렇게 되지 않겠나. 왜? 우리는 보수적으로 잡는다고 했잖아요. 일단 두 가지의 높은 시나리오가 있으면 좀 더 리스크 적은 보수적으로 잡은 게 이쪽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ETF도 보니까 이게 지난주까지 데이터인데 유입 계속 잘 들어와요. 블랙락에서 계속 크게 들어오고 계속 토탈 순유입으로 됐습니다. 아마 23일, 24일, 25일 또 여기 다음 주 되면 집계 되겠는데 순간 약간 주춤하니까 뭐 들어오고 나가고 좀 했겠죠. 아무튼 ETF 현금 흐름도 되게 좋다. 잘 들어오고 있다. dominance 한번 봅시다. 이 보니까 뭐 dominance 빠지는 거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아닙니다. 지금 계속 빠졌다 올라왔다 빠졌다 올라왔다 하면서 어떻게 돼요? 올라가고 있잖아. 난 더 올라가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비트코인 dominance는 어디까지? 과거 불장 대비를 보면은 언제야? 요럴 때거든요. 뭐 이번에 시총 너무 커져가 여기까지 가겠어? 그럼 어디까지인가 봤을 때는 요런 지점, 요런 지점이나 요런 지점, 그 구간을 꺼보니까 대략 64에서 68이더라. 그래서 비트가 이 정도 dominance 올라갈 때까지 지금 alt가 따라오기를 좀 기다려주고 또 비트 올라치고 alt 기다려주고 또 비트 올라치고 alt 기다려주고 이렇게 됐거든. 뭐 확실하게 비트 또 alt 기다려주면은 이빠이 기다려주면 이제 오오오 이러면서 대alt 불장이 오는 거지. 이런 식으로 되지 않겠나 싶어요. 그 최근에 좀 다른 점 뭡니까? 과거에는 제가 알트코인 언급 자체를 안 했잖아요. 그죠? 비트만 봐야 된다 했는데 이제 완전 alt 불장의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이 치고 올라갔고 알트코인이 어떻게 된다 따라오는 모습이잖아. 이더리움도 이제 이봐 좀 있으면 500만원 찍겠네. 그죠? 올라오고 있습니다. 밈코인들도 당연히 힘을 받고, 대표적으로 리플, 제가 뭐라 그랬으면 리플이 1000원 돌파하면 alt장 시작 아니겠는가 이런 이야기 한 적 있잖아. 그죠? 근데 결국 이 리플이 1500, 2000원 뚫어봤어요. 이제 리플이 2000 넘었으면 이제 alt 불장이 맞는 게요. 진짜 alt 불장입니다. 진짜 근데 얘는 과거부터 물린 사람들 진짜 기대 많이 할 거예요. 4,000, 5,000원대 있는 사람 아직 갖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 모르겠지만 진짜 그 사람들한테 박수 쳐주고 싶네요. 드디어 리또속에서 벗어나는 그 한번. 제가 예전에 뭐라 그랬습니까? 리플은 리또속인 이유가 있다. 졸라 힘들게 하긴 한다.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불장 때 어쨌든 한 번 올라간다. 어쨌든 한 번 올라간다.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드디어 2,000원까지 찍었어. 근데 지금 alt 상승 초입인데 지금 이러잖아요. 근데 또 리베이 리또속이야. 또 내려가겠지. 또 내려가고 한번 털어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왜? 리플을 안심하면 안 돼. 잘 가고 있긴 하겠지만 결국 3,000원 갈 수도 있겠죠. 3, 4,000원 갈 수도 있겠지만 쉽게 곱게는 안 갈 거야. 또 속이고 또 속이고 하다 갈 수도 있어요. 하기야 근데 뭐 리플 갖고 있는 사람들이야 또 속든 뭐 이 정도는 뭐 아우 완전 thank you하고 들고 가고 있겠죠. 아무튼 뭐 리플 진짜 장기 투자자들은 박수 보내줄만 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줍시다. 그동안의 고생과 오랜 숙원을 드디어 이뤄낼 수도 있겠다. 확률이 더 높아졌다. 아무튼 그렇게 하고 가면은 되시고, 뭐 바이낸스 차트 좋습니다. 뭐 이렇게 아름다운 차트가 어딨어. 어? 전고점 다 돌파하고 신고가 새로 뚫으면서 이평선 전부 다 정배열이고, 따박따박 단기선 탁 닫고 이렇게 가자면 또 닫고 또 올라가고 얼마나 정석으로 지금 잘 올라가고 있어. 그럼 나머지 이평선 또 이렇게 따라오고, 이게 이평선끼리가 근데 너무 멀어지면 좀 안 좋은데, 그래서 이렇게 조금 가까이 붙었다가 다시 올라가면서 좀 멀어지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가장 이상적이다. 단 그런 건 있죠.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언제든지 11월 남은 기간하고 12월 동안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어떻게 될 수 있다? 10에서 15% 정도의 조정은 언제든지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이상하지 않답니다. 제가 꼭 온다는 게 아니고 이상하지 않다요. 왜? 쭉쭉 이렇게 순간적으로 쭉쭉 빠졌다 올라가는 경우가 올 거거든. 한 번씩 털고 가야 돼요. 이거 다 못 데리고 가. 너무 올랐으니까 못 타잖아요. 그러면 올랐는데 지금 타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겁주고 한번 털고 또 올라가고, 그리고 예전에 갖고 있는 사람들도 와 많이 올랐는데 털고 또 올라가고, 이래야 계속 순환하면서 올라가지. 어떻게 과거에 탄 사람, 지금 새로 탄 사람 모두 다 데리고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럼 나중에 그러면 어떻게 된다? 2까지 갔을 때 여기서 언제 한 번에 다 투하될지 몰라. 그러면 또 쭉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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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게 제일 이상적입니다. 아무튼 그런 거는 좀 염두에 두면서 가셔라. 우리가 홀딩을 하고 가더라도 그런 각오를 하고 가야 마음가짐이 다르죠. 아시겠죠? 뉴스도 한번 볼까요? 오늘 나온 것 중에는 여러분들 관심사가 제일 이거겠죠. 그죠? 자, 국회 기재위 조세소소위에서 가상자산 과세 유예 자, 심사 보류입니다. 일단 심사하는 걸 보류했다. 뭐야? 뒤로 밀었다. <laughs> 오늘 25일 진행된 국회 조세소위 소소위에서 가상자산 과세 유예 관련 논의가 보류된 것으로 나타났다. 결정 났습니다. 언제 또 하게 되느냐? 12월 달에 또 논의한다라고 하는데 또 돼봐야 알겠죠. 날 잡는 것도 별로 그렇게 쉽지 않을 거야. 그래서 이날 소소위 관계자는 블루밍비트의 금일 가상자산 과세 논의를 통해 특별히 결정된 사안이 없다. 한 번 더 논의를 진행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미뤄지면 미뤄질수록 어때요? 안 될 가능성이 높지. 유예될 가능성이 높다. 왜? 이거 빨리 처리해가지고 결정을 해도 시행 연재야. 1월달이야. 1월달. 내년이잖아요. 내년 1월. 지금 이제 한 달 남았는데 12월 한 달 남았잖아. 그럼 뭐 언제 통과시키고 언제 해가지고 언제 각 세무서 공무원들한테 지침 다 달해가지고 언제 그것도 다 조사, 거래소 그거 다 조사하고 다 세금 내겠다고 못해요. 못해. 누가 하겠어. 일단 인력도 더 안 됩니다. 이 가상자산 과세 장난 같아요. 이거 지금 이대로 해버리잖아. 그럼 과거에 그거 뭐 어떻게 해요? 해외 거래소 있는 것도 세금 어떻게 거둘 거야? 뭐 말은 쉽죠. 해외 거래소 있는 거 뭐 결국은 국내로 가져오지 않겠느냐? 그때 국내에서 팔면은 네가 얼마에 샀는지 단가 증명 안 되면 12월 31일부로 평단가 계산해서 매입가로 하겠다, 뭐 이런 게 있긴 있잖아요. 그럼 만약에 내가 해외에서 비트코인을 존나 옛날에 샀어. 이더리움도 막 ICO 받아놨고 알트코인들도 막 staking 해가지고 막 받은 것들부터 해가지고 막 어쨌든 원가 아무것도 모르겠는 것들 쭉 사모아서 해외 거래소에 가서 막 결국에 불량이 다 팔았단 말이야. 다 팔면 뭐야? 뭘로 팔아? 테더 USDT. 자, 그럼 이거 USDT를 내가 가지고 있다. 그럼 국내 거래소 USDT 보냈죠. 그러면 그 USDT 뭐 어떡할 거야 이거 스테이블 코인인데. 나 그냥 외국에서 USDT 원래 갖고 있던 거 가지고 왔어요. 이게 시세 차익이 있어? USDT가 씨 뭐가 있어? 그냥 돈이잖아. 달러잖아. 스테이블 코인으로 그냥 국내 거래소 가져와 버리면 이거 어떻게 증명할 건데? 안 그래요? 이런 경우도 있단 말이야. 뭐 이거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지금 못 찾아낼 거. 제가 한 가지 예를 든 것 뿐이에요. 그 스테이블 코인은 그래 시세 차익이 없는 건데 해외에서 스테이블 코인 주고받고 주고받고 뭐 전송하고 이랬으면은 그 스테이블 코인의 세금 어떻게 매길 건데, 그죠? 아무튼 계속 이래 지금 delay가 되고 있습니다. delay 되고 있으니까 안 될 가능성이 높고, 항상 뭐 이런 협상이란 게 보면은 최종 협상에서는 안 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아무튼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 봅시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이 지금 11월 달에 얼마나 갈 것 같으냐. 이제 별게 폴리마켓에 진짜 뭐 별게 다 올라옵니다. 도람프 이거 맞추는 거 한번 잘 맞았다고 이제 또 계속 올라오는데 계속 이 베팅 사이트 계속 올라오고 있죠. 10만 5천 달러까지 가는 것으로 생각하면 제일 많고, 요 위로 다 합하면 50%가 넘는 베팅이 어쨌든 10만 달러 다 넘는 걸로 보고 있고, 뭐야? 6만 5천 6만 1%씩 있네. 뭐 쇼친 사람들인가? 아무튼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이더리움도 좀 치고 올라왔잖아요. 잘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더리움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 내년에 2만 달러까지 상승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거 근데 몰라요. 웃을 일이 아니야. 예전에도 뭐 그랬습니다. 비트코인 뭐 500만 원일 때 250만 원까지 빠졌거든요. 근데 뭐 2,500만 원까지 갈지 어떻게 알았겠어. 지금 보면은 이더리움 이때 예전 비트코인 가격보다 이제 세졌잖아. 그 시절에 진짜 2천만 원 갔다니까요. 몰라, 진짜 몰라. 불장 오면. 아무튼 가능성은 다 열어놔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보니까 코인텔레그래프에서 이제 복수 전문가도 인용했거든요. 그래서 이더리움이 장기 추세에 삼각수렴 상단 저항을 돌파한다면 2025년까지 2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했다. 이게 언제다 2017년도에 비트코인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딱 그까지 본다는 말이네, 그죠? 박스권 요거 돌파하면 가다가 팍 뚫겠죠. 지금 비트코인도 요 모습을 따라갔잖아. 이더도 요렇게 하다가 이렇게 될 것이다. 얼마까지? 요 근처까지, 2만 달러까지. 뭐 그런 전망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도 뭐 진짜 2만 찍을지는 안 찍을지는 돼봐야 아는 거지만 일단 요런 지점은 돌파하고 신영역으로 간다는 입장은 저도 똑같습니다. 왜? 비트코인 또 따라갔으니까. 비트코인도 돌파했고 이더리움도 따라가는 건 당연한 거였으니까 늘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더도 어쨌든 힘을 내야 됩니다. 왜? 특정 alt를 단 한 개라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더리움이 힘을 내기를 진심으로 원해야 된다. 비트하고 이더는 당연히 가야 됩니다. 얘들이 가줘야 다른 alt들이 더 크게 간다고, 더 크게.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부자 아빠 가난 아빠 또 한마디 했네요. 로버트 키요사키, 마이클 세일러의 비트코인 매수 전략은 모두가 부유해졌다. 오, 지금까지는 맞죠. 일단 한번 읽어보고 의견 덧붙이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마이클 세일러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자금하고 신용을 이용해서 수십억 달러 비트코인 매수한 것을 왜 비판하는지 모르겠다. 아, 누군가 비판했나봐요. 그러니까 지금 부자 아빠가 왜 비판하는지 모르겠다. 세일러는 자신뿐만 아니라 그 회사와 나 같은 투자자들을 더 부유하게 만들어줬다. 그가 수십억 달러의 BTC를 매수해준 덕분에 우리 모두가 이익을 보고 있다고 말했다. 자, 요거 세일러 형 지금 현재까지 요렇게 해서 로버트 키요사키 이런 말을 했는데 현재까지는 맞는 말이죠. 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가 어떻게 돼서 쫙 올라갔잖아. 수십 배 올랐죠, 과거부터. 그러면 이 주식 산 사람들 다 어떻게 됐다? 돈 벌었다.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 계속 사모았으니까 어떻게 됐다? 비트코인 가격 오르는 데에도 한몫했다, 한몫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도 뭐 했다? 돈을 벌게 해준 거 맞다, 맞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다 잘 올라간 건 맞고, 근데 자, 이렇게 비트코인이 계속 오르고 있는 동안에는 로버트 키요사키가 했는 말 다 맞고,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가 했는 말도 다 맞고, 다 맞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불장 끝나고 이렇게 쭉 떨어지는 날이 오면은 분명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조집니다. 왜?
어쨌든 부채로, 흔히 말하면 뭐야, 영끌로 비트코인을 사모았잖아요. 근데 마이클 셀러는 비트코인은 뭐 계속 안 판다는 입장이잖아. 근데 불장 끝나서 이렇게 또 쭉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갚아야 될 거 아니야, 부채를. 뭐해서 갚을 거야, 회사가. 너 빚만 지놨는데 비트코인 팔아서 갚아야 돼. 그럼 비트코인 팔면 어떻게 돼? 비트코인 가격 팔면 팔고 또 더 빠지고, 또 빚 갚아야 되고, 또 팔아서 빚 갚아야 되고, 비트코인도 계속 떨어지니까 어떻게 돼? 부채 이거 또 못 갚고. 이게 나중에는 불장의 끝에 이게 아마 문제 터질 것 같아요, 저는. 요거 기억해 놓읍시다. 지금 다 오르고 있으니까 와 찬양하고 이러지만 저렇게 잘 올라가고 찬양할 때는 루나도 찬양했습니다. 테라 루나. 누가? 마이클 노보그라츠라는 놈이 막 옆에 팔뚝에 그 뭐야 루나 문신까지 새겨가지고 찬양하고 그 지랄했다고. 그 결국 어떻게 돼? 루나 무너지고 깨지면은 다 조지는 거야 그냥. 근데 뭐 지금 오르고 있을 때는 아무 상관없어요. 루나도 뭐 그때까지 오를 동안 아무 문제 안 터졌는데, 아무래도 이게 전환사채 발행을 제일 많이 했다고 CB라고 하는데, 마이클 셀러가 전환사채 발행해서 비트코인 계속 샀는데, 그 전환사채 발행했는 당시의 금액보다 나중에 불장이 끝났을 때의 이 비트코인 가치가 훨씬 더 마이너스 되고 이자는 이자대로 내야 되고 이러다 보면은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그 주가가 떨어지면서 악순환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결국은 나중에 이게 문제가 터질 수도 있다. 지금은 괜찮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반에크에서 BTC 현 사이클 목표가 18만을 목표가로 정해놨고 이제 막 시작이다. 랠리 시작이다 라고 했습니다. 18만 달러면 이거 제가 예상했던 가격하고 비슷하지 않나요? 그쯤 되죠. 2억에서 2억 5천 사이쯤 되겠네, 그죠? 그래서 BTC 랠리는 이제 막 시작한 것으로 예상되며 펀딩 비율과 상대 미실현 순이익 그리고 개인 투자자 관심 등 세 가지 지표를 분석한 결과 아직 가격이 사이클 정점에 도달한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 당연하죠. 이거 뭐 다 생각이 비슷하네. 그래서 개인 투자자 참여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면 BTC는 추가 상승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이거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 지표는 뭐 댓글 보고 이런데 다 해봤자 이거 다 코인 커뮤니티예요. 우리끼리라고, 우리끼리 뭐 올라간다, 가자, 어떻게 된다라고 돌고 도는 건데 이걸 가지고 인간 지표라고 할 수 있을까? 진짜 중요한 인간 지표는 뭐? 민간인. 여기서 말하는 민간인은 뭐야? 코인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laughs> 코인 투자 절대 안 해본 사람, 투자의 투자도 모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란 말이죠. 그런 사람들이 확신을 가질 때, 그리고 FOMO에 빠졌을 때, 영끌을 할 때, 이럴 때 인간지표 조심해야 되는 그런 시기지, 그죠? 그래서 지금도 여기저기 물어본 사람들 많아요. 저한테 보면 진짜 투자에 1도 모르는 사람들이, 아 그래도 예전에 주독님 이때 이야기했을 때 그때라도 주식 물린 거 팔고 비트코인 샀으면 지금 다 회복됐을 텐데 아씨 이러면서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그렇다면 아직 그걸 안 했단 말이거든. 그런 사람들이 진짜 만약에 지금 비트코인으로 이제 갈아탔습니다라고 하면은 인간지표가 드디어 빨간불 빠비 비 비 비 바로 어떻게 해야 된다? 급 매도를 치고 도망 나와야 될 시기란 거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뭐 내용은 또 다 말씀드렸고, 자, 12월에 조정이 온다는 가정하에 조정이 와도 이전 가격보다 높은 상황이라도 보유하고 있는 현금을 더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조정이 오면요, 저는 일단은 추격 매수는 저는 안 할 겁니다. 그냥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그냥 승부를 보겠습니다. 보통 불타기라고 하잖아. 불타기. 워낙 저점에 사는 스타일이라서 올라갈 때 따라 사는 이런 불타기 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주식은 쌀 때 사야 된다라는 소신과 원칙이 있는 놈이기 때문에 이때 내가 많이 사놨는데 굳이 더 비싸게 나는 안 산다. 대신에 내가 대응한다라고 한 건 뭐다? 일단 싸게 산 거를 이때 불을 팔잖아. 팔았으니까 다시 저점에 왔을 때 다시 조금 더 사는, 일부를 조금 더 사는 이런 대응은 가능할지언정 여기서 막 불타기 계속해서 돈 더 뜯고 더 때려붓고 더 때려붓고 더 때려붓고 이런 식으로 투자 안 한다는 거죠.
쉽지 않은 주식 투자 정보 서칭, 시간은 부족한데 알아서 해주는 고수를 찾는다면 네이버에서 검투사 데일리 리포트를 검색하세요.
살면서 여러분 딱 제가 한 가지 원칙만 하라면 일단 빚내서 하지 마라. 이 빚 다 여러 가지가 다 있겠죠. 주변 사람 돈, 대출 이런 거 다 안 됩니다. 2. 파생하지 마라. 파생 뭐 선물, 옵션, 코인, 롱 숏 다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이 모가지가 칼이 들어와도 죽을 때까지 해서는 안 되는 게 이 빚내서 투자하는 거랑 파생하는 겁니다. 현물로 돈 잘 불려놓고 이걸로 다 조집니다. 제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틀린 말 한 적이 있었습니까? 다른 건 몰라도 여러분들이 돈을 벌었으면 좋겠다, 이 마음 하나는 제가 진심으로 대했잖아. 이거를 여러분들이 잃었으면 좋겠다라고 했으면 내가 이딴 방송도 안 하고 이딴 멤버십도 안 하고 이렇게 뭐 라이브 하지도 않고 영상 유튜브에 쳐올리지도 않겠죠. 물론 여기에 뭐가 들어갔다? 인간의 이기심은 들어갔다. 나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나도 돈 더 벌고 싶다. 나도 유명해지기도 쉽고 인간이 어떻게 유명해지고 싶지 않겠어요, 그죠? 여러분들이 돈을 잘 벌게 해줘서 인기도 얻고 싶고, 그걸로 인해서 나도 더 부를 또 이루고 싶고, 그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도 다 잘 됐으면 좋겠고, 직원들 월급도 더 올려줘가지고 걔네들도 자리 잘 잡고 가정 이끌고 할 만큼 돈 잘 벌게 해주고 싶고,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윈윈윈윈 전략. 서로서로 좋은 거. 저는 그걸 항상 추구한다고 했잖아요. 아까 오죽하면 리플 갖고 있는 사람하고 이더 갖고 있는 사람도 우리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했겠어. 밴댕이 소갈딱지고 맨날 배 아파 충이고 이러면은 그런 이야기도 안 하죠. 저는 다 잘 됐으면 좋겠다는 사람이에요. 세상은 아름다운 거니까 우리 모두 다 잘 살고 행복해야 돼, 이딴 거 말고 이런 거 말고 내가 잘하는 거 여러분들에게 잘 되게 도움 주고 나도 그만한 대가를 받고 나도 수입 늘고 싶고 그 수입으로 고용 창출하고 내 주변 사람도 돈 잘 벌게 하고 싶고 여러분들도 결과적으로 돈을 잘 벌어서 그 돈 잘 벌었다? 그럼 내한테 다시 또 멤버십도 계속 유지하고 이걸 계속 좀 선순환해서 돌아가는 거예요. 저는 그게 제 진심인 거지. 아시겠죠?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이 돈을 벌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하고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뭘 가르쳐준다? 나도 결과론적으로 따지면은 뭐 진행 중이잖아요. 내가 투자하는 게 어떻게 100% 다 잘 될 수 있겠어, 매번 매번. 하지만 내가 20년 동안 투자하면서 그렇게 실패 본 적이 없다니까요. 나는 보통 주식이나 투자한 사람들은 깡통 뭐 3번 찼니 6번 찼니 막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저는 그렇게 많은 깡통 단 한 번도 안 찼습니다. 주독은 깡통을 한 번도 안 찼다. 20년 동안. 이게 진리 아닙니까 여러분? 그 뭐 깡통 찬 사람들 그거 왜 찼어? 하지 말라는 거 해서 찼어요. 롱숏에서 차고, 선물옵션에서 차고, 몰빵에서 차고, 레버리지 차고, 신용, 풀 미수 다 때려서 몰빵 차고. 아니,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면 되는데. 그 주변에 그 제 트레이더 선배님들, 진짜 레전드 선배님들도 많았는데 다 깡통 찼어요. 근데 보면은 책도 많이 썼잖아. 뭐 했다? 다 하지 말라는 거 해서 깡통 찼어요. 그런 사람들이 진리를 이야기해 주는데 왜 그 길을 또 가? 그래서 저는 선배들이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면 되겠구나. 그럼 깡통 안 차겠네. <laughs> 그래서 처음부터 그냥 하지 말라는 거 안 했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물론 경험은 했지. 저라고 왜 미수 안 때려봤고 신용 왜 안 때려봤겠어요. 시드가 얼마 안 될 때 그나마 잃어도 회복이 될 만큼만 해봤죠. 근데 야, 나도 그때 짬바가 많이 굵어졌을 때 해봤단 말이야. 나름대로 돈 잘 벌고. 근데도 안 되더란 거지. 역시 하지 말라는 건 안 하는 게 맞구나. 또 깨달은 거죠. 그래서 역시 진리는 바뀌지 않는구나. 그런 거죠. 저 중요한 것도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건 뭐 내 자랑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안목을 키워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싶으면 스스로의 안목을 키워야 돼요. 이 안목은 뭐냐? 저 새끼 진짜인지 아닌지 구분해야 된다는 거지. 주독 저 새끼, 실제 돈 번 새끼 맞는지 하는 말이나 하는 뻔찌락거리나 하는 행동만 보고도 여러분들이 대충 통밥은 나와야 되는 거야. 통밥은 그 정도 안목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슬이라는 애가 나와서 내하고 같이 와서 딱 이야기하는데 이 새끼 진짜 잘하는 놈인지 못하는 놈인지 이야기하는 거 딱 들어보고 실제로 이렇게 되는지 대비해보고 실력 있는지 증명도 해보고 어? 진짜 맞네? 한번 참고해볼 만 하겠다. 이런 안목을 키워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은 진짜 찐 안목을 키워라. 무슨 안목? 찐 안목. 이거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이거 처음에 어떻게 알겠어? 나도 20대 때는 이거 몰랐어요. 내가 20대 때 처음 아, 저 사람이 멘토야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39세 부동산 부자. 이 책 낸 사람이 있었어. 그때 당시에 동영상이 막 돌았어요. 강연 영상이. 나 이 사람 타워팰리스 산다 그러고 외제차 끌고 다니고 그 TV 프로에도 막 나왔어요. 이거 보니까 이게 다 누가 하던 짓거리다? 이희진이 하던 짓거리가 이 새끼가 원조야, 원조. 저런 거 다 겪어봤다고요, 제가. 그래서 우리는 아는 거지. 그래서 이희진 같은 놈이 처음 났을 때 우리 바로 알아서 다 깠잖아. 지금도 내 페이스북에 이진 까는 거 있잖아요. 자, 그러면 늦은 밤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